전국 쌀 생산자협회 회장 김영덕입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해가 바뀌고 파종을 준비하는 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산 쌀에 적용을 해야 하는 쌀 목표 가격은 아직도 결정을 하지 못했습니다. 농민들에게 쌀 목표 가격은 노동자들의 최저임금과 같은 것입니다. 최저임금은 매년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쌀 목표 가격은 지난 15년간 물가 상승률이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쌀값이 최소한 생산비는 보장되고 물가 상승률이 반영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농민들이 주장하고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는 밥 한 공기 300원이 보장되는 쌀 목표 가격 결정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매년 2월에 지급되던 변동직불금을 아직까지 지급하지 못하고 늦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그동안 정쟁만 일삼으며 농민들의 생존권을 무시한 국회의 책임이 있습니다. 국회는 더 이상 쌀 목표 가격 결정을 미루지 말고 하루빨리 밥 한 공기 300원이 보장되는 쌀 목표 가격을 결정을 해야 됩니다. 또한 정부는 농민들의 의견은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쌀 변동 직불제를 폐지하려 하고 있습니다. 쌀 변동 직불제는 정부에서 진행하던 추곡 수매제를 폐지하면서 2005년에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변동 직불제가 물가 상승률이나 생산비 상승률이 반영되지 않아 농민들의 실제 소득은 감소했다는 한계가 있지만 쌀값이 폭락하는 경우 농민들에게 어느 정도 소득을 보장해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쌀값을 보장할 수 있는 주요 농산물 공공수급제나 정부 수매제가 도입되지 않는 한 쌀 변동 직불제를 현행대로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 전국쌀 생산자협회의 입장입니다. 전국쌀 생산자협회는 주요 농산물 공공수급제, 정부 수매제가 도입되지 않는 한 쌀 직불제 폐지에 반대하며 변동 직불제 폐지에 맞서 투쟁을 할 것입니다. 2015년 쌀이 전면 개방되었습니다. 정부는 쌀을 전면 개방하면서 513%의 관세율을 반드시 지킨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513%의 관세율을 지키기 위해 미국과 중국이 요구하는 밥쌀용 쌀에 대한 국별 쿼터를 보완해 밥쌀용 쌀을 의무적으로 수입하는 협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쌀이 남아돌아 문제라며 쌀 생산 조정제를 진행해 우리 쌀을 줄이면서 밥쌀용 쌀을 의무적으로 수입하겠다는 것은 농민을 기만하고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전국쌀 생산자협회는 밥쌀용 쌀 수입에 절대 반대하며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했던 밥쌀용 쌀 수입을 중단하겠다는 약속을 지켜서 밥쌀용 쌀 의무 수입 협상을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농민 여러분, 작년에 우리 농민들은 수차례 생동투쟁을 진행하면서 밥 한 공기 300원을 요구했고 직불제 개혁을 요구했습니다. 쌀 목표 가격은 5년간의 농민값이고 직불제 개혁은 농정 대개혁의 출발점입니다. 밥 한 공기 300원을 쟁취하고 직불제를 개혁하는 길에 끝까지 함께해 주십시오. 그 길에 우리 쌀 생산자협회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